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수학 삼 단원 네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 오십육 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아볼까요? 두 번째 방법을 알아봅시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어, 쌓은 모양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 위에서 본 모양을 어, 알아야 된다라고 했는데요. 이 위에서 본 모양 가지고 충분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오늘은 무엇을 더해볼지 어, 한번 알아봅시다. 일 번 지혜네 반 친구들은 수학 체험전에서 쌓기나무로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지혜네 모든 친구들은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여러 방향에서 보고 체험활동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자, 여러 방향이라고 나와 있네요. 친구들 한번 볼까요? 자, 지혜는 지금 이렇게 거치대를 이용해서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다본 모양을 보고 있고요. 준기는 이쪽 방향에서, 그다음 보영이도 이쪽 방향, 연수는 여기에서, 슬기는 보영이의 맞은편에서 이렇게 서로 다른 방향, 다섯 가지 방향에서 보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각각 다른 방향에서 본 모양으로 한번 그려보고 비교를 해봅시다. 집에 쌓기나무가 있는 친구들은 직접 이 모양을 한번 쌓아보고 그 모양대로 한번 보고 그려보고요. 아닌 친구들은 선생님과 함께 그려봅시다. 네, 먼저 지혜가 바라보는 모양을 한번 볼게요. 지혜는 위에서 바라보죠. 자, 위에서 바라보면 제일 왼쪽 아래 부분이 어딜까요? 여기 이 꼭지점이겠네요. 자, 요렇게 생겼으니까 제 여기 왼쪽 꼭지점이 바로 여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위에서 본 모양을 그려야 됩니다. 위에서 보면 어, 이 층수에 상관없이 있는 면적만큼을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준기가 본 방향에서 보면 제일 왼쪽 아래가 어딥니까? 네, 준기의 방향에서 왼쪽 아래는 여기네요. 그러면 여기가 왼쪽 아래가 되니까 이 모양대로 한번 그려볼까요? 네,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준기가 바라본 모양이죠. 그 다음에 준기의 맞은편에 있는 연수가 바라본 모양을 볼 때는 연수의 방향에서 제일 왼쪽 아래 점이 어딘가요? 여기네요. 그럼 여기가 여기가 되니까 하나가 튀어나와 있고, 그 다음에 삼 층짜리, 그 다음에 이 층짜리 이렇게 그려볼게요.
네, 지금 준기하고 연수의 모양을 한번 보니까요, 여러분. 좌우 대칭, 서로 뒤집으면 모양이 같아지네요. 네, 준기하고 연수는 지금 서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보든 저쪽에서 보든 뒤집어질 뿐이지 모양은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보영이의 방향에서 한번 볼게요. 보영이의 방향에서 제일 왼쪽 아래 점은 어딘가요? 네, 왼쪽 아래 점을 먼저 찾아주세요. 여기, 여기에서부터. 그러면 두 칸 있고 그 다음에 세 칸 이렇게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슬기의 방향에서 봅시다. 보영이의 맞은편에서 바라보니까 제일 왼쪽 아래가 어디겠습니까? 우리한테 보이지 않지만 이쪽이 제일 왼쪽 아래가 되겠네요. 그러면 세 칸, 세 줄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두 줄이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서 세 줄, 두 줄 모양이네요. 자, 이렇게 슬기까지 그려봤는데요. 보영이하고 슬기의 모양도 어떻습니까? 네, 서로 마주보고 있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좌우 대칭만 되었지 어, 뒤집으면 모양이 같습니다. 그래서 준기와 연수는 뒤집으면 모양이 같고 보영이하고도 뒤집으면 같다. 우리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혜의 모양은 같은 친구가 없네요. 자, 준기와 연수의 모양은 뒤집으면 같고 보영이와 슬기의 모양도 뒤집으면 같다 라고 써볼게요. 준기와 연수의 모양은 뒤집으면 같고 보영이와 슬기의 모양도 뒤집으면 같다. 네, 그러면 다섯 방향에서 본 모양을 모두 알아야만 쌓은 모양을 나타낼 수 있을까요? 음, 여기 둘 중에 한 명만 알고 여기 둘 중에 한 명만 알아도 괜찮겠죠? 어, 그러면 네, 뒤집어서 같은 모양일 때는 한 방향에서만 알면 된다 라고 써볼게요. 아니요, 아니요, 뒤집어서 모양이 같으면 한 방향만 알아도 된다. 한 방향만 알아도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모양은 우리 지혜 위에서 바라본 모양은 꼭 알아야 되고, 그쵸? 그 다음에 준기하고 연수의 모양 중에서 한 방향만 알면 되겠죠. 준기의 모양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보영이하고 슬기의 모양 중에서도 네, 한 방향만 알아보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향에서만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이 지혜가 본 모양은 어, 위라고 한번 해볼게요. 위에서 본 모양. 그 다음에 준기가 바라본 모양을 앞에서 본 모양이라고 하고, 보영이가 바라본 모양, 요 오른쪽 옆이 우리가 옆이라고 할게요. 이제부터 옆은 오른쪽 옆을 의미합니다. 자, 아래 볼게요. 준기가 본 방향이 앞일 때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각각 그려보세요. 위, 앞, 옆, 바로 지혜, 준기, 보영이의 모습입니다. 네, 쌓기나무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위에서 본 모양, 앞에서 본 모양, 옆에서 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위에서 본 모양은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본 모양이고요. 앞에서 바라본 모양은 이쪽 파란색 볼펜, 이쪽 방향에서 본 거고요. 그 다음에 옆은 이제부터 오른쪽이니까 네, 이쪽 방향에서 바라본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한번 그려봅시다. 자, 앞에서 본 모양은 요 가운데다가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자, 기준점은요, 왼쪽 맨 아래점, 앞에서 본 모양일 때 왼쪽 맨 아래점이 여기에 오니까요, 이 층, 삼 층, 일 층 순서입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본 모양을 한번 바라볼게요. 위에서 보았을 때는 왼쪽 아래가 바로 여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두 칸, 두 칸, 한 칸 이런 모양이네요. 그 다음에 옆에서 바라본 모양은 이제부터 오른쪽 방향을 우리가 옆이라고 하겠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 왼쪽 아래점이 바로 이쪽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둘, 셋 이런 모양으로 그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우리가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십칠 쪽으로 넘겨볼게요. 이 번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입니다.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아봅시다. 위에서 바라봤을 때 어, 이런 모양, 앞에서 옆에서의 모양, 얘는 오른쪽이에요. 자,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자, 여러분 한번 직접 만들어 볼까요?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모양만 만들어지는지 여러 가지 모양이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위에서 본 모양을 보니까 네, 이런 모양이네요. 이렇게 세 개 있고 가운데 한 개가 있는 모양. 근데 몇 층인지는 아직 알 수가 없죠. 위에서 본 모양이니까. 그 다음에 앞에서 본 모양으로 봤더니 어, 일 층이고 이쪽에만 이 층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하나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서 본 모양, 오른쪽에서 본 모양을 보니까 네, 하나는 일 층, 하나는 이 층이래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요. 또 다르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만약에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이 층이라고 하면 옆에서 본 모양과 위에서 본 모양은 같지만 앞에서 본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얘도 아니고 얘도 안 되고 네, 다른 모양은 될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위, 앞, 옆을 모두 만족시키는 모양은 바로 이거고요. 자, 이때 쌓기나무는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교과서에 정리해 봅시다. 네, 이렇게 쌓기나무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내가 쌓은 모양과 친구가 쌓은 모양을 비교해 보세요. 자, 여러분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었나요? 아니죠. 위, 앞, 옆 요 세 가지 모양을 다 만족시키려면 딱 한 가지 모양밖에 못 만들었네요. 한 가지 모양만 만들 수 있다. 모양만 만들 수 있다. 자, 똑같은 모양으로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는 모두 몇 개인가요? 네, 다섯 개였습니다. 네, 이렇게 위, 앞, 옆의 모습을 다 나타내 보니까 헷갈리지 않게 딱 그 모양을 만들 수가 있었네요. 자, 그러면 아래 삼 번을 봅시다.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입니다. 물음에 답해 보세요. 자, 위에서 본 모양도 이 모양, 앞에서 본 모양도 옆에서 본 모양도 모두 같은 모양이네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모양이 되도록 한번 쌓기나무를 만들어 볼까요? 그리고 한 가지만 나오는지 두 가지인지 여러 가지인지 한번 모두 만들어 보시고 몇 개가 필요한지 알아봅시다.
네, 쌓기나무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먼저 위에서 본 모양을 보니까 이렇게 네 개가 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앞에서 본 모양을 보니까 네, 일 층, 이 층까지 있어요. 그러면 얘네가 여기 이렇게 있어도 앞에서 본 모양은 어, 네 개일 테고, 여기 앞에 이렇게 두 개가 있어도 네 개일 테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서로 대각선으로 있어도 같은 모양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서로 대각선으로 있어도 같은 모양이겠네요. 자, 그러면 오른쪽 옆, 옆에서 본 모양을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옆에서 본 모양은 어떤가요? 옆에서 본 모양도 같네요. 그러면 이렇게 있어도 되고, 이렇게 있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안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어떨까요? 네, 이것도 되겠네요. 얘도 위, 앞, 옆이 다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는 어떨까요? 네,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 쌓아도 어, 위, 앞, 옆에 있는 모양을 모두 만족을 시킵니다. 그러면 우리가 몇 가지 종류를 만들 수 있을까요? 먼저 이 층에 두 개가 올라간 모양으로는 이렇게 서로 대각선, 이런 대각선 하나, 이런 대각선으로 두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위에가 세 개가 되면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 올라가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도 되겠네요. 이렇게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되니까 총 네 가지 모양, 세 개면 네 가지, 그 다음에 네 개가 올라가면 한 가지, 그래서 총 여섯 가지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개수도 달라지겠네요. 어, 위에가 이 층일 때는 네, 여섯 개, 세 개가 있을 때는 일곱 개, 네 개가 다 올라갈 때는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교과서에 정리해 봅시다. 네, 여러분 어땠어요? 네, 위, 앞, 옆 요 모양을 만족시키는 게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두 번째, 내가 쌓은 모양과 친구가 쌓은 모양을 비교해 보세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다. 자, 똑같은 모양으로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는 몇 개인가요? 네, 요 첫 번째 모양 같으면 일 층에 네 개, 이 층에 두 개니까 여섯 개. 그리고 요 두 번째 모양 같으면 하나, 일 층에 네 개, 이 층이 세 개가 되니까 일곱 개. 그리고 마지막 모양은 다 있으니까 여덟 개. 그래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모두 다 가능합니다. 자, 다음 쌓은 모양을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근데 우리가 위, 앞, 옆을 알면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이렇게 다 나타내도 어, 여러 가지 모양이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바라본 모양에다가 개수까지 써줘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에다가 모양에 더하기로 개수를 쓰면 정확히 알 수 있다. 네, 그래서 위, 앞, 옆 거기에다가 개수까지 이렇게 하면 이제 정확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개수를 세어보는 것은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다 푼 친구들은요, 수학 익힘책 삼십팔, 삼십구 쪽을 풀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